기상천외한 세계 이색 세금 베스트 5 대망의 1위는요. 베네수엘라의 호흡세입니다.
숨새.
호흡세.
호흡세?
호흡세.
야, 세금 끝판왕이 나왔습니다. 베네수엘라. 숨도 뭐 마음대로 못 쉬는 거야, 뭐야 이거? 이런 나라가 어딨어?
너무 크게 숨 쉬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게?
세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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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
아, 지금 벌써요? 큰일 났는데?
<laughs>
야, 이거 그냥 이게 지금 숨 쉬고 있는데 지금도 저는 세금을 계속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사실은요, 이 숨을 쉬는 만큼 돈을 내는 게 아니고요.
예.
베네수엘라의 이곳을 이용하면 호흡세를 내야 되는 건데요. 이곳이 어딜까요?
물속? 산림육. 산림 뭐.
마늘 요리 전문점. 마늘 요리?
마늘요.
아, 마늘 요리.
먹고 나오면 이제
아, 마늘.
그렇지. 민폐 끼칠 수
돈을 내야죠.
피해를
있으니까.
네네네.
아, 좋으네요.
주니까? 오, 아이디어 좋네요.
아니면 이를 안 닦고 나온 사람들은 세금 뭐 이럴 수도 있고.
네네네. 정답은요, 바로 공항입니다.
공항?
공항이요?
네. 베네수엘라는요, 공항을 이용하는 승객들에게 공조 설비 이용료라는 이름으로 호흡세를 받는데요. 그 가격은 20달러라고 합니다.
20달러네요.
네네.
어떻게 하다 이런 세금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네, 공항을 이용하는 승객들의 건강을 위해서 에어컨을 설치하고 그리고 공기 정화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명목 하에 만든 세금입니다.
이게 베네수엘라에서 20달러면 그렇게 작은 돈은 아니거든요.
그렇군요.
이렇게 세금까지 걷어가면서 청결을 유지하니까 이 공항은 무슨 산소방처럼 이렇게 산소가 많이 나온다든지 좀 쾌적한가요?
그렇겠다.
그럴 것 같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화장실에서는요, 악취가 나고 에어컨은 고장난 상태라고 해요.
아하.
시설은 엉망인데 돈까지 거두니까 이용객들의 불만이 커지겠죠.
야, 이거는 정말 너무 가혹하다. 뭐 숨 막고 다니겠다, 저기는 정말로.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새로운 세금 제도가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어떤 이색 세금이 또 등장할지 기대가 됩니다.